가수 송가인은 최근 몇 년간 자신의 인생과 음악 여정을 통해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해왔다. 그녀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무대에서 보여주는 진정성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한 사람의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드러냈다. 그러나 송가인의 인생은 항상 순탄하지만 않았다. 많은 사람들은 그녀의 무대 뒤에 숨겨진 눈물과 인내의 시간들을 알지 못한다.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전통 음악을 배우며 성장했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현대의 젊은 세대에게 친숙하지 않던 시절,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자 했다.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는 노력으로 미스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스타덤에 올랐다. 이 시점에서 팬들은 그녀의 성공을 축하했지만 성공 뒤에는 쉼없는 연습과 고된 스케줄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고통이 있었다. 그녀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 송가인은 노래를 통해 자신의 삶의 희로애락을 표현하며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한다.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며 부른 곡들은 팬들에게는 그녀의 진심이 전달되는 순간이었고, 이로 인해 그녀는 국민 가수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다. 송가인은 인터뷰에서 음악은 저에게 있어 삶의 모든 것입니다. 팬들이 저를 지지해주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송가인의 미래다. 그녀의 음악 여정이 감동적이었던 만큼 그녀가 과연 행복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수많은 공연과 일정 속에서 그녀가 스스로를 돌보고 자신의 행복을 찾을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도 존재한다. 그녀는 최근 몇 번의 방송과 인터뷰에서 자신의 행복에 대해 솔직히 이야기하기도 했다. 송가인은 모든 성공은 팬들과 가족의 사랑 덕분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저 자신을 위해서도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라고 언급하며 자신만의 행복을 찾고자 하는 의지를 내비쳤다. 이러한 발언은 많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그녀가 앞으로 행복을 찾아가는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결국 송가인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인간적인 고뇌와 행복을 찾아가는 과정까지 포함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음악을 통해 얻는 감동뿐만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 전라남도는 오는 11월 5일부터 6일까지 목포에서 김대중 100년 평화 페스티벌을 개최한다. 이번 행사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탄생 100주년을 기념하며 그가 남긴 평화와 민주주의의 업적을 기리고 후세에 계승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민주화 운동과 평화 정책의 상징적 인물로 그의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 페스티벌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김대중 전 대통령의 생애와 업적을 다각도로 조명할 예정이다. 행사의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전시회, 국제평화포럼, 음악 공연 등이 포함된다. 전시회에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치적 여정과 그의 노벨 평화상 수상 과정, 그리고 2000년 남북 정상회담 등 역사적 순간들을 사진과 영상으로 만나볼 수 있다. 이를 통해 참가자들은 그의 리더십과 비전이 현대 사회에 주는 교훈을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국제평화포럼에는 국내외 학자와 평화 전문가들이 참석해 김대중 전 대통령의 평화 정책이 현재와 미래의 한반도 및 동북아 평화에 미치는 영향을 논의할 예정이다. 이 포럼은 김대중 전 대통령이 보여준 대화와 타협의 정신이 오늘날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탐구하며 새로운 평화의 길을 모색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음악 공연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생애를 기리기 위해 특별히 구성되었으며 평화의 메시지를 담은 곡들과 그가 생전에 즐겨 들었던 음악들이 연주될 계획이다. 이 공연에는 지역 예술가들과 유명 가수들이 참여하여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조시킬 예정이다. 이를 통해 시민들은 문화적 경험을 통해 평화의 가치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 될 것이다. 또한 시민 참여 프로그램으로는 평화 메시지 작성, 체험 부스, 기념 사진 촬영 등이 준비되어 있다. 방문객들은 이 프로그램들을 통해 김대중 전 대통령의 유산을 더 가까이에서 느끼고 그의 평화와 화합의 가치를 공유할 수 있을 것이다. 전라남도 관계자는 김대중 전 대통령의 100주년을 맞아 그의 평화 정신과 업적을 기억하고 되새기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이라며 이번 행사가 김대중 전 대통령의 비전을 널리 알리고 후세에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김대중 100년 평화 페스티벌은 단순한 기념 행사를 넘어서 김대중 전 대통령이 꿈꿨던 평화롭고 화합된 미래를 위해 새로운 다짐을 하는 자리로 의미를 더하고 있다. 목포는 이번 행사를 통해 평화와 생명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중심지로 자리매김하며 많은 이들에게 그의 업적을 다시금 일깨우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다.